안녕하세요. 그로잉살롱 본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디자이너 은나입니다. 오늘 짧은 단발머리를 집에서 쉽고 간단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긴 머리에서 짧은 머리로 커트하고 싶은데 손질이 어려울까봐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히려 머리가 짧기 때문에 더 쉽거든요. 제가 오늘 어떻게 쉽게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준비해야 될 거는 고데기랑 핀셋, 그리고 이렇게 쿠션 브러쉬만 있으면 되는데요. 우선은 쿠션 브러쉬로 머리를 전체적으로 골고루 좀 빗어주세요. 크게 크게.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머리를 반묶음 하듯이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면 이 정도 남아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고데기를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살짝씩 굴려주고, 요거는 거울은 이제 뻗치는 부분이 있는지만 봐주시면 되고요. 따로 안 보셔도 되세요. 뒤쪽 가운데를 할 때는 조금 더 깊숙이 넣어서 굴려주시면 되시고, 뒤쪽을 하고 나서 여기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정도 잡아주시고요. 잡아준 다음에 핀셋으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고정시킨 후에 여기만 이렇게 손빗질로 해주시고 따로 빗은 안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이렇게 크게 굴려주시면 되세요. 너무 커져버리면은 단발머리 같은 경우에는 삼각김밥처럼 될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뻗치지만 않게끔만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넣어주고, 그다음에 위에 고정시켰던 거를 풀어서 전체적으로 손빗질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가르마 방향을 한번 타주시고요. 그리고 위쪽도 밑에 했던 것처럼 크게 잡아서 이런 식으로 커다랗게 C컬을 잡아주시면 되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반복해주시면 되세요. 여기까지는 되게 쉬우실 거예요. 근데 이제 뒷머리 부분을 할 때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뒤쪽 할 때는 윗부분만 살짝 고정시켜주세요. 한꺼번에 하면은 열이 전체적으로 안 들어가서 오히려 더 지저분하게 될 수 있거든요. 짧기 때문에 오히려 따로 기술이 들어가지 않고 뻗치는 부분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세요.
이제 뻗치는지 안 뻗치는지는 거울로 봐야 되겠지만 이제 많이 하다 보면은 이렇게 만져봤을 때 둥그렇게 잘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나서 고정했던 부분을 풀어주시고요. 여기도 크게 크게 안쪽으로 살짝만 굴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를 잘랐던 머리라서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이렇게 남아있는 거는 여기다가 컬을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아가니까 그냥 펴주듯이 좀 자연스럽게 잡아주시는 게 더 좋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이어만 주세요. 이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일자로 라인이 생겨요. 이제 드라이기로 앞머리 볼륨감을 살릴 건데 여기가 죽어있는 거랑 살아있는 거랑 되게 달라요. 했을 때 너무 멀리 잡아버리면은 이렇게 구겼을 때 이쪽 부분이 구겨지기 때문에 안 예쁘거든요. 그랬을 때 조금 더 간격을 좁게 잡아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밀어주실 건데 드라이기로 이제 잡는 법은 한 여기서 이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여기 볼륨이 살았는데 여기가 꺼져 있으면 안 예쁘기 때문에 여기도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접어서 전체적으로 볼륨감을 살려주시면 되시고요. 너무 뾰족하게 하시면 화산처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무리 제품으로 저는 모로칸 컬크림을 자주 쓰거든요. 너무 많이 짜지 마시고 한 요 정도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손가락 사이사이에도 좀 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결 잡을 때 좀 깔끔하게 잡힐 수 있어서 먼저 속에 먼저 발라주시고 이런 식으로 결 정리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집에서 고데기를 이런 식으로 넣었을 때 너무 이렇게 땡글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요거 같은 게 열이 너무 높거나 뜸을 너무 오래 들였을 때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땡글땡글 말려버리면은 약간 찰리 초콜릿 공장처럼 되기 때문에 이 점만 좀 주의해 주시고, 그리고 너무 이제 넣었는데도 너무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조금 더 열을 높여주고 뜸을 조금 이런 식으로 좀 천천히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고데기를 하실 때 좀 자주 하는 실수들이 이쪽을 굴려준다고 해서 이쪽만 컬을 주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크게 반원을 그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모발에서 여기 중간 지점을 살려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하실 때 여기만 이렇게 땡글 넣어버리면 이렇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크게 좀 노젓듯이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그냥 다니시는 것보다 한쪽만 이런 식으로 넘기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좀 해주면은 조금 더 세련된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상으로 그로잉살롱 은하의 짧은 단발머리 스타일링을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삼각김밥 머리 말고 간단한 C컬로 세련되게 스타일링 해보세요. 안녕, 또 봐요.